자, 누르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위대한 하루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자, 오늘은 어, 마라톤의 호흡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이 호흡은 달릴 때 호흡하고 평상시에 호흡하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은 같이 생각하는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어, 들으시는 호흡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뱉는 호흡, 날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제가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이 폐를 심장을 통해서 호흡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호흡을 들으시는 호흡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내뱉는 호흡을 많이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산소가 많이 들어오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뱉을 때는 입을 O자로 만듭니다. O자로 만들어서 O자로 만들어 앞에 촛불이 있다면 촛불을 끈다는 느낌으로 후 분다는 느낌으로, 자, 보세요. 자, 제가 O를 만듭니다. O, 후, 밑에 배를 보세요. 정상적인 배에서 후, 배가 쑥 들어갑니다. 쉽게 말해서 복식호흡, 단전호흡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대부분 뛸 때 보면은 입을 O자로 만들지 않고 달리기 때문에 어, 복식호흡, 단전호흡이 아닌 일반적으로 흉부호흡을 합니다. 흉부호흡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힘만 드는 거예요. 호흡만 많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 대 일, 들으시는 것보다 내뱉는 걸 길게 이 대 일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고수가 되다 보면은 삼 대 일이 될 정도로 고수가 되는 거예요. 단전호흡이, 복식호흡이 되다 보면은 삼 대 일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무조건 배에 손을 대고 O를 만든 상태에서 후 한번 해보세요. 배가 쑥 들어가면서 복식호흡이 되면서 배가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들으실 때는 입을 O자에서 풀면서 자동으로 영 점 한 일, 이 초 만에 배가 훅 들어옵니다. 또 내쉴 때는 O자 만들어서 후, 그리고 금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내뱉는 아웃풋, 내가 베푸는 내뱉는 호흡을 길게 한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코, 입이 구십오면은 코는 오 퍼센트 정도밖에 역할을 못합니다. 다만 이 코는 평상시에 이 코털막이 있고 여기서 호흡을 한번 거쳐가면은 먼지를 한번 걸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건강상에는 좋지만 우리는 건강보다 뛸 때 기록을 위해서 뛴다 그러면은 사실은 입을 많이 이용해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비염 수술하기 전에는 코로 숨을 못 쉬었습니다. 냄새도 못 맡았고. 근데 비염 수술하고 코로 약간 호흡을 하긴 하는데 사실은 이 코는 역할이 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입으로 들이쉬고 내뱉는 거를 구십오 퍼센트 한다 생각하시고 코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보조 역할을 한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립니다. 뛸 때 가슴을 이렇게 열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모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가슴을 너무 모아버리면은 내가 산소를 충분히 들이쉴 수가 없습니다. 가슴은 열어주는 대신에 어떻게? 입 모양만 이 상태에서 오, 후. 그리고 들으실 때는 하, 오, 후, 하. 오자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내뱉는 것만 신경 쓰면 자동으로 호흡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 불이, 불을 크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강제로 공기를 집어넣어주는 펌프라든가 아니면 선풍기라든가 그 외에 어떤 바람을 일으켜주면은 불이 크게 일어나죠. 산화가 돼가지고 더 큰 불을 만들듯이 산소 공급을 쉽게 말해서 많이 해주면은 서고 남는 거는 밖으로 나-, 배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많은 산소를 먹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많이 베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후, 그러면 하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겠죠? 이게 바로 호흡법입니다. 자, 제가 가볍게 뛰면서 이 호흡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즉, 내뱉는 것만 들릴 거예요. 들으시는 거는 못 느낄 거예요. 내뱉는 것만 집중하시면 들으시는 건 자동으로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 이 호흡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호흡법은 우리 평상시에 단전호흡이 건강에도 좋, 좋듯이 달리기에도 이 복식호흡이 되면은 아주 기록 향상에도 좋고 힘, 숨이 차서 못 뛰겠다는 분들은 이 복식호흡을 생활하시면은 정말 좋은 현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 길게 자기가 최대한 길게 내뱉는 호흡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한 십오 초, 이십 초로 길게 후 하면 실제로 이거를 여러분들 입을 벌린 상태에서 하 일 초 이상 내뱉, 내뱉지를 못합니다. 하 끝이에요. 근데 입을 오자로 하면은 후 계속 내뱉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신의 단전의 복, 복식 배에다가 이 손을 대보고 이 오자를 만들어서 직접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서 달리면서 입을 오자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달리기도 좋아지고 이 심폐기능도 좋아지고 모든 면에서 좋아집니다. 자, 오늘은, 어, 마라톤과 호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위대한 하루 정석근이었습니다. 즐거운 마라톤 되십시오. 화이팅!